잠언서 17장은 계속되어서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격언으로 또 대조하고 그리고 정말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 것인가에 대한 교훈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잠언서 17장의 말씀을 보면 <clears throat> 각자 개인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것을 교훈해 주고 있고, 또 공동체 안에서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또 분명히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가장 큰 중요한 교훈은 절대적으로 미련하거나 악한 자의 자리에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고, 도리어 우리는 지혜로운 자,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의 삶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또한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잠언서 17장의 말씀은 정말 특별히 오늘 이 17장에서 많이 우리에게 강조해 주는 말씀은 미련한 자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미련한 자는 그 부모에게 근심이 되고 낳은 부모까지도 참 근심이 되는 그런 안타까운 현실을 설명하고 있고, 이 미련한 자의 삶의 모습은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문제를 일으키고 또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하나님의 그 뜻을 깨닫지 못하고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방법대로 급한 대로 마음대로 행동하는 어리석은 자의 모습을 그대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절대로 미련한 자가 되지 말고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고 믿고 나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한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1절부터 5절까지는 한 가정 속에서 어떠한 모습을 살아야 하는지를 설명하고 있고, 또 6절부터 이제 또 악한 자들의 삶의 태도를 설명하고 있고, 15절부터는 이제 이 미련한 자들의 삶이 어떤 것인가, 그 가운데 정말 선한 사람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를 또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한 가정이 평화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서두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clears throat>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다시 말하면 먹을 것이 풍성하고 잘 살아도 늘 다툼이 있고 문제가 있는 집보다는 비록 가난하고 경제적으로 어려울지라도 싸움 다툼이 없고 평안한 가정이 더 행복한 가정이다 하는 것을 오늘 이 솔로몬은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솔로몬 왕은 온갖 부귀와 영화를 누리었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 왕이 이렇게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아무런 그 많은 부귀와 영화를 누릴지라도 다툼과 고통과 또 분쟁이 있으면 그 화목은 사라져 버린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정말 우리의 각각 가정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다툼이 아니고 사랑하고 섬기는 아름다운 화목한 가정을 만들어 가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슬기로운 종은 어떤 사람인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슬기로운 종은 지혜롭게 행함으로 인해서 악한 아들, 부끄러운 짓을 하는 아들을 가르치는 상황으로 바뀌게 될 것이고, 또 종의 신분이었지만 그 집안에 유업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지혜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 믿음으로 지혜롭게 살아가게 된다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될 것이라는 것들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또 3절에 도가니는 은을, 또 풀무는 금을 연단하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가 지혜롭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그 삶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하실 때에, 연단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연단을 통과해서 우뚝 섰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지혜롭고 악한 자의 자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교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이 어리석은 자들의 삶에 들어가지 아니하는 믿음의 삶을 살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절로 하나님의 은혜 자리에 들어가고 저절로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보았던 것처럼 우리가 모세를 보더라도 모세가 모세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40년의 삶을 통해서 또 40년의 광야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철저하게 준비시켜 주셨고 연단하시고 훈련시켜서 40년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도록 도구로 쓰임받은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어떠했습니까? 여호수아는 그 모세를 수동주는 자의 자리에서 40년간 모세와 함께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여호수아를 또 사용하셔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정말 거저되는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 오늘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연단시키셔서 우리를 훈련시키셔서 우리를 그 모든 그 테스트를 통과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뚝 서게 한 다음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약에 와서도 예수님의 제자들을 바라볼 때 그들은 얼마나 많은 테스트를 경험했습니까? 그렇지만 결국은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계기로 그들은 완전히 통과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사도의 자리에 들어가서 복음을 증거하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변화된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거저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연단시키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지혜로운 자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우리를 연단시킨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연단을 통해서 나타나는 결과는 어떤 것이겠습니까? 지혜롭고 또 악한 자의 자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어리석은 자의 모습으로 살지 아니하고 사랑하고 섬기고 인내하고 결단하고 절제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으로 우뚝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연단 가운데는 오늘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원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를 바로잡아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마음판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나감으로 인해서 우리는 연단을 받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든든히 서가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자녀, 이 아들들은 얼마나 귀한 존재인가를 또 6절과 또 24, 25절, 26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으면서 우리의 자녀들은 정말 노인들의 영광이요 부모의 영광이라는 사실. 그렇지만 아들된 자녀된 입장에서 미련하고 어리석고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게 된다면 도리어 부모에게 근심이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든지 우리들의 자녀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훈계와 책망과 권면을 통해서 믿음의 바로 서도록 해야 할 의무와 책임이 우리 부모들에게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부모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온전한 믿음에 바로 서 있을 때에 오늘 우리 자녀들이 우리의 부모들의 모습을 보고 또 훈계를 듣고 변화되어서 어리석은 자의 자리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오늘 5절의 말씀, 6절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안이라, 이런 축복을 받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만 잘못된 모습으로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는 그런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하든지 우리 부모들 입장에서 끝까지 힘을 다하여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믿음으로 온전히 서갈 수 있도록 돕고 권면하는 그런 삶을 우리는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이 뇌물이 얼마나 악영향을 끼치는가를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8절에 보면 뇌물은 그 임자가 보기에 보석 같은즉 그가 어디를 향하든지 형통하게 하느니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렇지만 결과를 보면 이 뇌물의 결과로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가? 이 후반절에 가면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뇌물을 받음으로 인해서 이 재판을 굳게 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뇌물 때문에 공의를 행하지 못하고 의로움을 행하지 못하고 잘못된 판결을 통해서 악의 그 결과를 낳게 하는 잘못을 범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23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굳게 하느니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시는 것은 이 언어, 말과 마음과 행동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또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무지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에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함이 어쩐고. 그러니까 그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고 했지만 결국 사지 아니하고 그 돈을 잘못된 것으로 사용하게 된다는 그런 교훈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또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된다는 겁니다. 깊이 생각도 하지 아니하고 자기 주장, 즉흥적인 감정에 의해서 말하고 행동해버리는 어리석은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는, 그래서 하나님에게 미움을 받는 그런 행동을 서슴없이 합니다. 그리고 또 마음이 굽어져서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하게 되어서 재앙에 빠지게 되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을 심령을 상하게 하고 또 사람을 고통스럽게 하고, 이 미련한 자는 자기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뜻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계획들은 잊어버리고 그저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마음대로 자기의 그 중심 속 자기의 생각대로 말을 합니다. 앞을 보지도 않고 뒤를 보지도 않고 그냥 자기 생각대로 말을 해버리고 나타난 결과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많은 힘듦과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는 미련한 자의 모습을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말을 할 때 항상 신중하고, 그리고 그 상대방을 생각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유익을 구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정말 정말 도움이 되는, 유익이 되는 그런 말만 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으로 말하는 그런 태도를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게 되고 정죄 자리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이 잠언서 17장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미련한 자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지혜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가 되어서 정말 허물을 덮어주고 사랑하고 말을 더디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듣기는 속히하고 그리고 항상 항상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고 섬기고 사랑하고 또 선한 말을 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바로 여호와께서 우리의 마음을 연단시키는 결과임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이 미련한 말 때문에 공동체가 파괴되고 사람의 마음이 상함을 받고 견딜 수 없는 고통에 빠져가는 것을 우리는 얼마나 많이 보았습니까? 먼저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연단받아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정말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에 있는 이웃들을 사랑하고 섬김을 통해서 정말 지혜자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가서 우리가 멀리해야 할 것들, 미련한 자의 모습, 악한 자의 모습은 절대로 들어가지 말고 따라가지도 말고 생각하지도 말고 오직 하나님 앞에 연단받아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다시 한번 이 잠언서 17장의 말씀을 통해서 가정의 화목과 그리고 미련한 자의 자리에 미련한 자의 그 결과가 얼마나 참혹한 것인가를 마음 깊이 새기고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연단받아 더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우뚝 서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선의 열매를 맺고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그런 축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잠언서 17장의 말씀을 통해서 가정의 화목의 아름다운 것들을 보게 해주시고 <clears throat> 하나님은 우리를 연단시키셔서 지혜로운 자, 선한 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뚝 세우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또 교훈해 주셔서 절대로 악한 자, 미련한 자의 말과 행동과 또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셨습니다. 절대로 그런 자리에 들어가지 말고 그런 자의 모습을 닮아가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연단을 받아 지혜로운 자의 모습으로 형제를 사랑하고 또 배려하고 섬기는 그런 언어의 아름다운 언어를 사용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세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의탁하고 믿음으로 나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